그리고 영상 보러 온 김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고 남들도 다 눌러달라고 하더라고. 싫으면은 누르지 마. 댓글에다 패드립도 좀 쓰지 말고. 아, 나도 bottom 가서 럭스나 할까? 음, 죄다 럭스네. 어? 애들 숙련도들이 다들 심상치가 않네. 가자. 이 판은 내가 답답하고 폐암 걸리고 위암이랑 그 합병증 올 것 같아서 정글 갔어, 정글. 안 지키네, 여기. 됐어, 그만 쳐. 숨었으면 안 됐는데. 야, 도벽두분이야. 탈리아가 어떻게 도는 거야, 정글을. 아, 씨. 기가 막힌다, 기가 막혀. 트페야, 이거 니 라이너 아니냐? 뭐 이런 애들 보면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트페 같은 애들. 아, 힐 쓰지 말지. 채굴은 내가 한다. 야, 그러면서 이거 씨에스는 더블 스코어네, 거의. 아, 트페, 진짜.
어? 여기 있어. 나이스. 아, 저게 살아? 잘했어. 이런 뭐 양호하다. 아, 저런 친구였구나. 무대가 오래 비하지. 야, 뭐야, 어디 갔어? 이거 못 때리냐? 어디 갔어? 이거 빨간 게 저, 저기지? 아씨. 뭐 이런 애들만 걸리냐, 진짜. 저 너무 심하잖아, 팀은. 자기 라인전을 한 명도 못 이기고 있어, bottom 빼고. 아! 건방진 새끼. 드레이븐, come on, 드레이븐, I need you. 나 죽는다. 안 오면 죽는다. 와, 이 새끼는 갱을 그렇게 가져오는데도 안 오네. 죽는다고 협박을 해도. 하하.
탑 갱을 갈 수가 없잖아. 갱 가면 또 이제 진실의 방으로 끌고 갈 거 아니야, 제가. 응? 뭐야, 어딨어? 지들끼리 맞다이 뜨는 거야? 오, 잡았어. 챔프가 세긴 센갑다. 오, 자연스러운 무빙. 아, 저 새끼 저거. 쉴드 있어서 못 죽이네. 쉴드 써라. 함 써라, 쉴드. 안 쓰네. 가라, 나 이거 바위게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? 온다. 이거를 깨는 게 핵심인데. 나이스. 누가 봐도 정글, 빼박 정글 캐리. 잡았고. 저런다니까? 위에서 뭔가 누가 소득을 내잖아. 게임 못한 애들은 저렇게 어, 나한텐 한 번의 기회가 생긴 건가? 이러고 던져. 미드에 박자. 가능한가? 안 되겠다. 그래도 풀자. 진짜 오 초만 더 있었으면 대박이득인데. 역시 bottom 잘 키워놓으니까 이게 든든하구만. 뭐 하는 거야? 어, 끌고 들어갔어. 야, 개살벌하겠다. 아, 모델 개재밌겠는데? 내 다음 챔프는 저건가? 라인전 저기 뚝 까맞고도 그냥 갱플 찢어버리네. 진심 남자의 챔프인데? 저거 죽을까? 내가 공 쓰면? 로덴 장전해갖고? 사네.
아, 두 분 저 새끼 진짜 절대 꾸준히 일 안 하는 스타일이구나. 어? 원딜 왕자님이셔. 아무리 이거 용을 핑을 찍어도 절대 안 와. 봇갱 안 갔으면 아주 볼만했겠다 이거. 핑을 얼마나 찍어댔을까. 매자이 가지 말자. 매자이 가면 꼭 지더라고. 나이스. 두 분이 무난히 크면은 무조건 이긴단 말은 못하겠다 근데. 아, 좀. 옳지. 원몰. 와, 겁나 센 거 보소. 역시 키운 보람이 있어. 저러면 원딜 키운 보람이 있지. 내 자식 같아 저러면. 일단 미드가 좀 원숭이니까 미드는 쳐다보지 말고. 아! 아주 좋았다. 뽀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골삼따기. 정글 돌 때 물룡 하나가 굉장히 좋아. 이거 왜 카정을 해놨어? 나쁜 놈들아. 미드가 겁이 없어. 겁이 없으니까 죽지. 뭐야? 끌고 들어왔어 저거. 내 진실의 방에서 죽었네. 안돼, 저 드분은 죽으면 안돼. 빼, 빼. 이놈 있으면 탈리아가 올라나?
아씨, 저거 피했어야 되는데. 나 왜 이렇게 멍청할까? 전령 좀만 지켜봐. 내가 가서 먹어줄게. 끌고 들어가. 오케이, 들고 갔어. 뭐 한 방에 게임이 끝났네. 오, 뭐야 이거. 오, 승리를 확신한 순간 입을 터는 원주민 친구. 저래줘야지. 재미를 좀 아는 놈이야. 지 혼자 알아서 잘하네. 안 된다리. 옳지. 옳지. 저거 뺏어 먹으려고 그랬어. 가버렸다. 느낌이 약간 그 각인데. 아, 저 드분이 죽으면 어떡하냐. 싹 바가지 없는. 저기 빠졌으면? 내 공을 막을 건 없으셈. 뭐야. 어떻게 살았지? 빠져, 빠져. 뭐야. 까비! 트페가 분노를 참지 못하고? 잘하는데? 그니까 신챔프들이 점점 세게 나와, 점점. 나 솔직히 사일러스 처음 나왔을 때, 야, 이걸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. 너프고 시키겠네 이랬는데 그 다음 주에 버프를 주더라고. 그래서 이제 사일러스 같은 거에 좀 익숙해질만 하니까 이제 또 저 모데카이저라는 트리플? 괜찮았지? 어디 갔어? 또 끌고 들어갔어. 야, 이거 같은 팀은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게 같은 팀도 안 보이면 어떡하냐, 저거? 뭔 일이 일어나는지는 알아야지, 나도. 아래서 맞는지, 때리는지. 오, 싸운다. 싸운다, 싸운다. 직관. 어, 개, 뭐? 체금. 랄 쳐라, 랄. 아, 새끼 남자 아니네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거를 여기서, 어? 한 발 빼서 치네. 비, 아, 이런, 이런 찌질한 욕 좋지 않아. 남자라면 그냥 박아야지, 이럴 때. 나머지 애들은 입 안 털었나 보다. 그냥 조용히 나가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